봐봐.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눈의 수가 각각 A랑 B라고 한대. 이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사분의 일 비는 영. 이거가 중근을 갖도록 하는 순서쌍을 한번 물어봤어. 그치? 자, 그럼 우리 이게 중근을 갖는다라고 한다면 원래 우리가 근의 공식에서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구하잖아. 근데 여기서 얘가 만약에 영이 된다면 플러스 마이너스 영은 어차피 없어지는 거라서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이렇게 하나 중근이 나오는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아, 중근을 갖는구나 라고 이런 말이 나오면 얘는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이구나 라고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여기서 a는 일, b는 a, c는 사분의 일 비니까 여기서도 얘를 한번 활용하자. 자, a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에이씨 는 영이 되겠지. 자, 그래서 얘를 정리를 한번 해보고 나면 얘랑 얘랑 약분이 될 거고 마이너스 b를 넘겨서 a제곱이 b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보자. 그리고 나서 순서쌍의 개수인데 주사위는 일부터 육까지가 있는 게 대부분 노멀한 주사위지. 그래서 우리가 a에다가 일을 넣었어. 그럼 b가 일이 나올 거야. a가 만약에 이야. 그럼 이는 b가 사가 나올 거야. a가 삼이야. 그럼 삼, 삼은 구가 나올 수가 있나? 주사위를 던졌는데 구가 딱 나왔어. 헉, 너무 무서운 일이야. 그치? 그럴 순 없잖아. 해서 거기서부터는 안 돼. 아, 그래서 요렇게 두 쌍만 나올 수 있구나. 개수를 물어봤어. 그래서 두 개 이거가 정답이 되겠지. 어떻게 되는지 알겠어?
네.
봐봐. 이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삼은 영의 근 중에서 작은 근을 알파라고 하재. 자, 우리 여기까지 읽어보고 한번 근을 구해볼까? 얘는 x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삼은 영 해서 삼, 일은 삼이니까 아, 여기서 플러스 플러스가 되겠구나. 그러면 x값은 아, 이거 한번 그래도 써줄까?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삼은 영이니까 x가 마이너스 일 또는 마이너스 삼이 될 거야. 이 중에서 작은 근은 마이너스 삼이니까 그러면 알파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다. 그치? 그리고 요렇게 생긴 이 차 함수가 이 차 함수 아니고 이 차 방정식이지, 미안. <laughs> 그거가 근을 마이너스 삼을 갖는구나. 근데 그게 뭐야? 중근이구나. 중근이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다랑 똑같은 말이라고, 그지? 그래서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전체 제곱은 영. 이렇게 인수분해 됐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을 중근으로 갖게 되겠지. 자, 얘를 전개해보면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구는 영 이렇게 되는 거다. 그게 a가 육이고 그게 얘가 되니까 b가 구가 되는 거구나. 해서 a는 육이야, b는 구야. 얘가 뭘 물어봤냐면 a 플러스 b는 얼마니? 라고 했으니까 a 플러스 b는 십오야 라고 되겠다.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네.
봐봐. 이차 방정식 k 플러스 이의 x제곱 k 플러스 이의 x 플러스 사는 영. 자, 얘가 중근을 갖도록 하는 상수 k값을 물어봤어. 그치? 그럼 얘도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x는, 자, 우리 이거 근의 공식에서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라고 했을 때 우리 근의 공식은 다 외워주도록 하자. 그치? 해서 이거가 영이 된다면 중근을 갖는구나. 플러스 영 마이너스 영 상관없이 없어질 테니까 중근은 얘 하나만 나올 거야. 그치? 그래서 중근이다 라고 한다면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영이구나 라고 하나 알아줬으면 좋겠지. 그러면 얘가 A, 얘가 B, 얘가 C가 될 거야. K 플러스 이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b제곱 한 거야. 사 곱하기 A, 어, A라고 쓸 뻔했어. <laughs> K 플러스 이 하고 C가 사다. 그치? 그래서 사 에이씨 그거가 영이 되는 거다. 그치? 그러고 나면 요거 전개해볼게. K제곱 플러스 사 케이 플러스 사. 자, 얘 사, 사, 십육이 마이너스 십육이 여기 한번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 마이너스 십육 케이 마이너스 삼십이는 영 이렇게 되겠네. 그러고 나서 K제곱, 자, 얘랑 얘랑 동류항이야. 마이너스 십이 케이 얘랑 얘랑 동류항이지. 마이너스 이십팔은 영이 될 테니까 어, 아, 이거 칠, 사, 이십팔 안 되고 십사 곱하기 이가 되겠구나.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 이렇게 되겠네. 자, K가 상수값이라고 했는데 물론 마이너스 이 또는 십사라고 해주면 좋겠지만 얘가 제일 기본적으로 뭐라 그랬냐면 얘는 이차 방정식이다 라는 조건을 줬어. 그러면 이 차 항이 없어지면 안 돼. 이 차 방정식도 아닌데 우리가 근의 공식을 쓸 수도 없고 중근 이런 공식도 쓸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얘가 영이 되면 안 돼. 그게 이 문제의 포인트야. 아, 그래서 K가 마이너스 이잖아? 그럼 이 차 항 자체가 없어져. 그럼 우리 중근이고 뭐고 이런 공식 자체를 쓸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얘는 안 돼. 그러므로 K값은 십사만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K는 십사. 이해되니?
네.